아, 맞다, 내 가방.
은영은 다시 돌아가고
자기야, 어제 밤 좋았어.
응, 완전 좋았어. 너 완전 섹시하더라.
은영이 이 내용을 듣게 되는데
쉿, 와이프 전화 왔다. 여보세요?
응, 여보야. 오늘 밤 집에서 밥 먹을 거야? 자기가 좋아하는 간장게장 만들어놨어.
아니, 오늘 큰 거래처를 만나러 가야 해. 집에서 밥 못 먹을 듯 해.
알겠어. 최대한 일찍 와.
응, 알겠어.
자기야, 오늘 집에 갈 거야? 나랑 있어주면 안 돼?
집에 안 가도 될 것 같아. 그럼 우리 저녁 뭐 먹지? 너 간장게장 좋아한다고 했지? 간장게장 사줄게. 가자.
은영이 이걸 듣고는
우리 집에 간장게장이 많아. 너 와서 먹을래?
여보, 왜 다시 왔어?
네가 요즘 왜 집에서 밥을 안 먹나 했어. 알고 보니 밖에서 잘 처먹고 다녔구나.
그런 게 아니야. 여보, 내 말 들어봐.
남편 따귀를 때리는데
너 왜 사람을 때리니?
내가 내 남자 때린 게 어때서? 우린 부부야. 그런데 너는 숨어있는 내연녀일 뿐이지.
네가 이러니까 오빠가 나한테 오지. 오빠랑 내가 진짜 사랑이야. 네가 남자를 못 잡아놓고 내가 못된 년이라고?
네가 데리고 살 능력 있으면 둘이서 결혼하던가 해.
오빠는 너를 여자로 안 느끼고 감정도 없어졌어. 여자가 사납기만 해서 어떤 남자가 너 같은 여자를 사랑하겠냐?
너는 안 사나워서 남의 남자 뺏는 내연녀가 되었냐? 좋겠다, 이년아.
응, 좋아. 오빠가 나 월세도 내주고 용돈도 매달 줘. 그런데 너는 일할 때만 써먹는 그냥 와이프일 뿐이잖아. 나랑 오빠가 진짜 사랑이야. 그치, 오빠?
내연녀는 남자에게 붙고 남자는 이를 뿌리치는데
너 뭔가 착각하는 것 같은데? 이 남자가 너한테 주는 돈은 내가 준 용돈의 일부일 거야. 사지도 멀쩡한 년이 굳이 내연녀나 하고 있다니 같은 여자로서 한심하다.
너는 그렇게 있다가 이혼하고 혼자 불쌍한 과부가 될 거야.
이 아가씨 순진하네. 너 아직 상황 파악이 안 되니? 이 남자 회사가 내 이름으로 되어 있는 건 알고는 있니? 안 되겠네 이거. 너 오늘부터 회사에 나오지 마. 다른 일을 구하던지 알아서 해.
여보, 미안해. 한 번만 용서해줘.
너희 둘 당장 꺼져.
남편의 바람으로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었네요. 은영이의 생각이 옳다고 생각하시면 화면 빠르게 두 번 터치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